사삼공사 번님의 포스코 ICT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구천오백 원의 비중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뭐 이분은 수익권에 계시니까 기분 좋게 지금 목표가가 더 얼마냐, 언제 매도할까 이게 좀 고민이실 것 같아요. 매수 타점, 뭐 매도 타점을 한번 살펴볼까요? 소장님 어느 쪽이 좋을까요?
어, 요런 분들, 이 특히 이제 이 포스코 홀딩스가 무슨 개별 종목처럼 움직이잖아요. 그쵸? 예, 포스코 그룹 전반적인 어떠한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 역시 직전에 이 고점대들을 아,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위쪽으로 열어두시면 돼요. 위쪽으로 열어두시고 이제 중요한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. 이 월봉에서 보면요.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. 구천 원 라인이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그래서 구천 원 라인 이 또 조금 더 어, 아주 저기 보시려면 그냥 구천백 원에서부터 구천이백 원 라인만 이탈되지 않으면 아, 이건 내가 갈 때까지 그냥 포스코 그룹주들 움직일 때 같이 가보자. 이렇게 대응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만 비중이 사십 퍼센트, 어, 조금 이익 실현도 병행하면서 하시죠. 뭐. 예.
음, 알겠습니다. 갈 때까지는 좀 가보지만 잔량으로 좀 트레이딩 해보시라는 전략을 전해드렸습니다.